해마다 이맘때 찾아오는 불청객 송홧가루가 태안바닷가 염전에서 소금과 만나 송화소금이라는 명품을 만들어냅니다. 각종 효능이 많다고 알려져 있는 이 송화소금은 소나무 꽃가루가 한창 날리는 열흘만 생산할 수 있습니다. 김세범 기잡니다.
조금은 이른 더위로 햇볕이 내리쬐는 오후, 소금밭이 하얗게 연그러갑니다. 해풍이 불어오자 소나무 꽃가루가 날아들어 어느새 노랗게 물들어갑니다. 때가 무르익자 염전 바닥을 긁는 대패질로 분주해지고 알갱이가 누런색을 띠면서 질 좋은 송화소금이 만들어집니다. 태안반도는 산림의 구십 퍼센트가 소나무로 이루어져 이맘때면 오백사십구 헥타르의 드넓은 염전이 황금빛을 이룹니다.
바람이 날려와서 염판에 앉으니까 오월 초에 한 십오일경까지가 이 송화소금이 제철이거든요. 그래갖고 요즘 소금들 사잡수시면 제일 맛있을 거예요.
송화가루는 단백질과 탄수화물, 비타민씨가 많아 지방간 해소와 피부 미용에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더구나 태안의 천연소금은 염도가 낮고 미네랄이 풍부해 이 둘이 만난 송화소금은 귀한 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일반 천연염보다 세 배나 가격이 비싸지만 날개 돋친 듯이 팔려나가고 있습니다.
송화가루에서 나오는 성분과 천일염의 효능이 합쳐져 우리 몸에 좋다고 알려져 없어서 못 팔 정도인데요. 이 때문에 다른 일반 소금의 판매도 덩달아 오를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송화가루가 한창 대지를 덮는 시기는 딱 열흘뿐이라 소금을 만드는 어민들의 일손은 더 분주해지고 있습니다. TJB 김세범입니다.